아, 귀여워. 한정 랜덤 박스인데 컨셉 좋다.
이게 변한다고 다.
인형은 없는 것 같군요. <laughs>
뭔지 궁금해.
뭐지?
뭐야?
뭐지?
귀여워.
뭐지?
아니, 뭐가 많이 들어있어.
어? 우와, 공책 같은 게 있는데요?
아니, 엄청 귀여운데, 이거?
네, 아, 귀여워.
어, 나 이거 만져봐도 돼?
네, 만져보셔도 되죠.
<laughs> 아니, 마우스패드 없었나?
우와, 띠부띠부.
귀여워.
귀여워.
아니, 이거 너무 귀여워. 노트 귀여워.
그리고 스티커. 어, 귀엽다, 이거.
아니, 이것도 귀여워. 이게 뭐야?
우와.
몰라. 카드인가? 스티커 세트를.
헐. 아, 귀여워. <laughs>
귀엽다. 준비 되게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는구나.
맞아요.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거 띠부띠부실 같은데 열어볼까요?
아니, 되게 많이 들어있네.
네.
귀여워.
와, 귀여워.
뭐야?
우리 나눠 가져요.
아니, 너무 귀엽잖아.
네.
아니야. 아니야, 너 가져.
아니요, 하나씩. 아니에요, 이거 많으니까 하나씩만 골라요.
어떻게 뺏어? 너무 귀여워. 아, 잠깐만.
네, 다 너무 귀여워. <laughs> 그거 하세요.
우리 같잖아.
아!
아, 아, 우리 세 명 너무 귀엽잖아.
<laughs> 진짜. 저희 셋이네요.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여워.
하나씩 골라가세요.
어떻게 골라?
골라, <laughs> 골라가세요. 이거 하시고, 그거 하시고.
아니, 진짜.
전 사실 얘 안경 쓴 애가 좀 귀여웠어요. 네. 귀여운 거 많죠? 얘, 얘 붙이세요. 얘 귀엽지 않아요?
어, 귀여워.
<laughs> 붙이세요. 전 스티커가 진짜 많아서.
나 스티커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 귀여워. 엄청.
진짜 귀엽다. 어, 내 건 안 만져줘. <laughs> 내 거 이상한가 봐.
<laughs> 뭔가 진짜 엔프피 같으세요. 진짜 갖고 싶었던 폴앤조 흰색 고양이를 드디어 샀습니다. 몇 년 전에 나왔던 건데 한정판이라 못 사고 있었어요. 음. 야. 아, 케이스도 있다 했지? 샘플. 뭐지? 바디밀크 바디솝. 아, 포장 이쁘다.
음. 두근두근 두근두근. 와, 드디어 실물로. 어, 너무 귀여워. 음. 음. 이거는 립밤. 원래 유브이 그거 시원해서 좋아했는데 이번에는 입술이 너무 터가지고 모이스처로. 음, 이거 제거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끼는 건데 이거 안 쓰고 진열할 거라 이거는 안 끼겠습니다. 다른 케이스에 껴야겠다. 보관. <laughs> 근데 립, 립스틱 케이스가 왜 필요하지? <laughs> 립스틱 케이스가 왜 필요해? <laughs> 아, 별게 다 키링으로 나오네. 이거를 갈아 껴야겠다. 빼고 이게 있는 것 같지만 다 써가지고 이 시원하고 좋은데 이게. 아무튼 왜 안 빠져? <laughs> 응. 뚜껑 나와다. 이게 진짜 귀여운 게 고양이. 고양이. <laughs> 고양이. <laughs> 졸기. 어, 옆에도 진짜 고양이가 있다. <laughs> 이걸 이렇게 넣고 빼서. <laughs> 진짜 쓸데없어. <laughs> 참네. <laughs> 예쁘긴 하다.
이건 다 썼으니까 버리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얘도 폴앤조 건데 얘는 약간 털 같은 게 있어서.